코기의 영상툰.
아씨, 큰일 났다. 설마 아는 애가 한 명도 같은 반이 안 된 건가? 야, 김코기. 너 김코기 맞지? 어, 너는 이진상? 진짜 오랜만이다. 완전 반가워. 아는 애 하나도 없어서 걱정했는데 너무 잘됐다. 우리 같이 다니면 되겠다. 어? 어, 그러게. 지, 진짜 잘됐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연도에 중학교에 입학한 평범한 학생입니다. 저는 입학하자마자 반배정이 폭망해서 걱정했는데 우연히 초등학교 때 잠깐 친했던 친구 진상이를 만나게 되었어요. 사실 진상이랑은 함께 다닐 때마다 자꾸 트러블이 생겨서 조금 깨름직하긴 했지만 오랜만에 만난 거라 그냥 함께 다니게 되었죠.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친해진 꼬미라는 친구까지 해서 세 명이서 다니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진상이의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했는데요. 야, 근데 보통 쌍꺼풀 있으면 눈이 예쁘고 크지 않냐? 근데 넌 쌍꺼풀도 있는 애가 눈 모양도 약간 이상하고 눈도 너무 작은 것 같아. 아, 그, 그래? 난 내 눈이 그렇게 작다고 생각 안 하는데. 음, 아닌데. 오히려 진상이 너보다 코기 눈이 더 큰데? 그리고 코기 눈 되게 예쁜 편이야. 야, 김꼬미 너는 쌍꺼풀도 없으면서 뭔 남의 눈을 평가하고 그러냐? 넌 나중에 쌍수부터 해야겠다. 이런 식으로 남의 외모를 깎아내리는 말을 밥 먹듯이 하기 일쑤였죠. 게다가 진상이의 진상짓은 이뿐만이 아니었는데요. 아우, 배고파. 점심으로 떡볶이나 먹을까? 오, 대박! 떡볶이가 벌써 왔나? 네, 나가요. 어? 진상아, 너가 웬일이야? 야, 친구끼리 뭔 웬일이야. 이 언니가 너 놀아주려고 왔지. 나 들어간다. 야, 그래도 놀러 올 거면 미리 연락을 하고 와야지. 아우, 알겠어. 나 와서 좋으면서 뭔 말이 이렇게 많아. 아우, 배고파. 니네 집 냉장고엔 뭐 이리 먹을 게 없냐? 다 식어빠진 피자밖에 없네. 어우, 야, 니네 집은 뭐 이리 덥냐? 찜통이야, 찜통. 에어컨 좀 틀어봐. 야, 아직 여름도 아닌데 무슨 에어컨이야. 그리고 너 침대에 올라갈 거면 피자 먹은 손도 좀 닦고 양말도 벗고 올라가. 아유, 깔끔 떨기는. 내 몸은 하나도 안 더러우니까 걱정하지 마. 배달이요. 네, 나가요.
야, 안 그래도 나 배고파 죽겠는데 어떻게 알고 미리 주문했냐? 잘 먹겠습니다. 진상아, 미안한데 나 아침도 못 먹고 이거 첫 끼거든. 내가 라면 끓여줄 테니까 떡볶이는 조금만 나눠줄게. 뭐? 그니까 지금 니 혼자 떡볶이를 다 먹겠다고? 니는 손님한테 예의도 없냐? 내가 떡볶이 먹을 테니까 니가 라면 끓여 먹던가. 아, 나 어제도 라면 먹어서 너무 물려서 그래. 그리고 너가 갑자기 와서 이렇게 된 거잖아. 어휴, 쪼잔한 놈. 친구한테 그거 하나 나눠주는 게 그렇게 아깝냐? 네가 이렇게 식탐이 많으니까 돼지처럼 살찌는 거야. 그날 일 때문에 진상이한테 화가 났지만 그래도 거기까진 참았어요. 그런데 며칠 후 일 교시가 끝나고 꼬미가 제 자리에 와서 놀고 진상이는 자기 자리에 있길래 쉬나 보다 생각했는데요. 그런데 잠시 후 까똑! 야, 니네 왜 둘이서만 노냐? 나 따돌리니까 재밌냐? 아, 생각할수록 킹받네. 니네 둘이서 내 욕했지? 니네 인생 그따구로 살지 마. 이 개! 갑자기 혼자 급발진하는 진상이의 모습에 그동안 쌓인 게 많았던 저희는 카톡도 읽씹하고 다음날 바로 서로 쌩까게 되었죠. 그런데 다음날 진상이가 자기 에스엔에스에 글을 하나 올렸는데요. 하루 무시했다고 나를 쌩까네. 개웃김. 결국 나한테 들러붙어서 다시 내 시녀짓 할 거면서. 지금 이거 우리 보라고 올린 거 맞지? 우리가 언제부터 얘 시녀였냐? 그 이후로 진상이는 에스엔에스에 저희 욕을 엄청 써놓고 다른 친구들한테도 저희 욕을 엄청 하고 다녔어요. 하지만 반 친구들 중 이미 걔 진상짓을 안 당해본 애가 없어서 그런지 오히려 모두가 진상이를 점점 피하게 되었습니다. 진상이를 보면 자기 무덤 스스로 판다는 말이 이런 건가 싶어요.